안녕하세요. 장연구소의 장엘리입니다. 함께 또 장연구소의 진행을 도와줄 장유진 캐스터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캐스터 장유진입니다.
네, 장유진 캐스터. 간밤에 뉴욕 증시 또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테이퍼링을 또 앞두고 또 이렇게 상승장을 다시 연출을 했는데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36,000포인트를 지나갔잖아요. 네, 우리 섹터별 흐름부터 좀 짚어볼까요?
맞습니다. 네, 이어서 맵과 바 차트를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현재 지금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빅테크들도 초록불을 켜낸 상황인데요. 이어서 바 차트를 통해 세부적인 섹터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네, 간밤에는 헬스케어와 산업 그리고 기술주가 소폭의 오름세를 가져갔습니다. 여기에 11개 섹터 중에서는 총 6개의 섹터가 상승을 했고요. 5개의 섹터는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지금 바 차트를 보시면 최하단에 자리하고 있는 섹터는 에너지입니다. WTI와 브렌트유의 등락이 엇갈렸지만 어쨌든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이 소폭의 내림세를 가져가면서 에너지 섹터는 평균 1% 넘게 빠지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섹터별 흐름을 좀 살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또 골고루 좀 나눠져서 등락을 좀 가져간 뉴욕 증시의 흐름을 확인을 해보셨는데요. 우선 간밤에 가장 큰 폭을 하락한 아무래도 이슈가 있었죠. 테슬라부터 좀 살펴볼까요?
맞습니다. 네, 테슬라가 지금 3% 넘게 빠지면서 1200선을 내어주는 그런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테슬라는 정규장 거래를 1172달러 선에 마쳤는데요.
네.
우선 테슬라를 천슬라로 만들어준 그 이슈였죠. 허츠와의 계약에 대해서 부인하는 그런 입장을 좀 내놨습니다.
굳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얘기 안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게나 말입니다.
네.
네, 마침 지금까지 테슬라 주요 이사진들이 현금화하고 있다, 주식을 현금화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바로 다음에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 좀 이어지면서 주가가 타격을 입었습니다. 허츠와의 계약서에 사인을 하지 않았고 현재 지금 생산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계약을 지금 했을 경우 경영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좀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허츠는 성명을 내서 다시 재반박을 하기도 했는데요.
네.
이 계약은 실제로 이루어졌고 이미 차량 인도가 시작됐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좀 이 사실 여부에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네.
투자자 여러분들도 이 점을 계속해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좀 묘한 것 같아요. 뭐 주가를 팔았다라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로 그 이후에 계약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허츠에서는 또 반박을 하고 있고 누구 말이 맞다고 봐야 될지 참 묘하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좀 투자자들을 난처하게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네.
사실 이런 여부는 좀 사실 여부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인데 여기에 또 다른 이슈도 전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소프트웨어 결함 때문에 11,700여 대의 리콜 실시가 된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테슬라는 주가에 타격을 좀 입었습니다.
네, 뭐 애프터장에서도 어떻게 될지 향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까지 확인해봤고요. 간밤에 뉴욕 증시를 이끌어간 헬스케어주도 함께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케어 중에서도 가장 또 단연 돋보이는 게 바로 화이자가 아닐까 싶은데요.
맞습니다. 전반적으로 초록불을 켜내고 있지만 화이자의 초록불이 특히나 싱그러운 색깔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화이자 살펴보시면 우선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백신 판매 호조에 힘입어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21년 전체 매출 기여 전망치를 335억 달러에서 360억 달러로 상향하면서 굉장히 투자자들의 좀 환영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또한 여기에 매출은 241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134%나 대폭 증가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슈가 더해졌습니다. 미국의 CDC는 5세에서 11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화이자의 백신 접종을 권고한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화이자는 4% 넘게 상승하면서 45달러 선의 정규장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그 위에 또 녹색불을 강하게 켜고 있는 게 바로 일라이릴리입니다. 일라이릴리 주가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네.
일라이릴리도 3%대 상승불을 켜내면서 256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일라이릴리도 코로나19 관련된 이슈인데요. 미국의 정부에서 일라이릴리의 코로나19 치료제를 추가로 구매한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는 61만 4천 회분에 이르는데 이 규모가 12억 9천만 달러 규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공급 계약을 통해서 일라이릴리의 올해 수익이 8억 4천만 달러나 증가할 것이다 라고 시장에서는 예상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일라이릴리의 주가가 탄력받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라이릴리 주가까지 함께 확인을 좀 해보셨습니다. 헬스케어 관련주 굉장히 좋은 흐름 가져갔다는 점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또 외국인들이 또 순매수가 들어올지도 함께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또 테슬라 이외에 또 빅테크주들 어떤 흐름을 가져갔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살펴볼 게 바로 우리 알파벳 구글부터 좀 살펴볼까요?
맞습니다. 구글은 지금 전일장에서 3% 넘게 빠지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그 낙폭을 좀 일부 상쇄하는 흐름 가져갔습니다.
네.
1% 넘게 오르면서 2,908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알파벳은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독점 관련 이슈가 자주 거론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탈리아 규제 당국에서 온라인 광고 시장 독점 관련해서 이 조사를 중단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호재가 있어서 중단을 한다라기보다는 이 권한이 앞으로 EU에게 넘어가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사를 중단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우선 구글은 그래도 간밤에 초록불을 켜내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네, 구글까지 살펴봤죠?
네, 이어서
네, 페이스북도 함께 볼까요?
네, 페이스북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페이스북은 우선 소폭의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메타로의 개명을 선언하고 나서 계속해서 꾸준히 강세를 가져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일부 조정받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정규장 거래를 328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그런데 페이스북 관련해서는 앞으로 좀 개선의 여지가 보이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얼굴 인식 서비스를 중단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실 이 서비스가 저희가 이전에 장연구소에서도 짚어드린 적이 있는데 사진을 업로드했을 때 자동으로 친구를 찾아주는 네, 이 기능이 사실 개인정보를 굉장히 좀 해칠 수 있다, 보호하지 못한다.
그렇죠. 네, 친구들이 많이 안 좋아했죠.
맞습니다. 좀 논란이 있는 그런 기능이었는데 이 기능 서비스를 앞으로 중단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laughs>
앞으로 페이스북이 이 이후에 어떻게 계속해서 흐름을 가져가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또 마이크로소프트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마이크로소프트 어제 주가 1.14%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 가져갔습니다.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 상승세 속에서 장중에 신고가를 또 한 번 경신하는 강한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네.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의 새로운 기술을 출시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까지 마이크로소프트의 강세를 견인하고 있는 게 클라우드 부문인 만큼 또 앞으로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기술은 데이터베이스 툴을 경쟁사 데이터 센터 내에서도 실행할 수 있게 한다. 이를테면 아마존의 클라우드 서비스에서도 이 서비스를 함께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는 1%대의 상승불을 켜냈습니다.
네, 333달러 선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어서 애플의 주가도 함께 확인해 볼 텐데요. 간밤에 애플 주가 좋은 흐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좀 안 좋은 이슈가 있었죠.
맞습니다. 주가는 소폭의 반등세를 가져갔지만 조금 아쉬운 소식들이 전해졌는데요. 우선은 애플에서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폭로를 하고 나서 해고가 되었던 직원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직원이 미국 노동청에 이에 대한 어떤 처리 과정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 이슈가 다시 한번 재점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지금 공급 관련된 이슈가 또 한 번 나와 있는데요. 애플이 아이폰 13의 칩을 공급하기 위해서 대신 아이패드의 생산을 줄일 것이다. 이렇게 좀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공급 이슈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애플은 정규장 거래를 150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네. 네, 애플 주가까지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바로 이어서 반도체 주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DB하이텍까지 계속해서 반도체 관련주 주목하고 계실 텐데요. 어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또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의 순매도세를 좀 가져갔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흐름을 가져갔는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엔비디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엔비디아 좋은 흐름 가져갔습니다.
맞습니다. 엔비디아도 2%대 상승세를 가져가면서 장중에 또 한 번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또한 저희가 지지난주 장연구소에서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260달러로 상향 조정한 그런 증권사가 있다, 투자사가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그 목표 주가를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지금 대장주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나머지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오름세를 가져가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1.21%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섹터 관련 이슈를 조금 더 전해드리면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에서 글로벌 반도체 판매, 이 판매 수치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3분기에는 1,449억 달러를 판매를 했는데 출하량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발표를 해왔습니다. 여기에 미국 이 협회에서는 높은 글로벌 칩 수요는 앞으로 지속될 것이고 반도체 기업들이 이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각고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개선세가 예상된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좀 긍정적인 전망이 나와 있는 만큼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기대해보고 싶은데요. 이어서 브로드컴도 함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브로드컴도 1%대 상승불을 켜내면서 정규장 거래 537달러 선에 마쳤습니다. 장중에는 더 크게 주가가 올라가면서 540선을 도달하기도 했다는 점 함께 알려드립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는 AMD의 또 안 좋은 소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AMD 주가도 좋은 흐름 가져갔다는 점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어서 또 우리 맵에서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지만 굉장히 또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온이라는 ticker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네, 온세미컨덕터에 대해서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지금 정규장에서는 초록불을 강하게 켜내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온세미컨덕터에 대해서는 모건 스탠리와 크레이그 할럼이 목표 주가를 상향했습니다. 먼저 자세히 살펴보시면 모건 스탠리는 기존의 목표 주가를 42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현재가보다도 훨씬 낮은 수준인데요. 여기에 58달러로 상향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모건 스탠리의 목표 주가를 거의 정규장에서 근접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크레이그 할럼은 좀 더 목표 주가를 높게 잡았는데요. 기존의 목표 주가 52달러 선에서 64달러 선으로 크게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런 요인으로는 자동차와 산업재 관련한 수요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호실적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또 목표 주가를 상향한 종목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N이라는 ticker를 가진 온세미컨덕터까지 함께 살펴봤고요. 서비스 나우라는 종목이 눈에 띄네요.
맞습니다. 지금 기술주 중에서는 소폭의 오름세만을 가져갔지만 서비스나우도 목표 주가가 상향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져 있습니다.
네. 네.
우선 서비스나우 0.68% 오른 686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서비스나우에 대해서 아거스가 경기 회복기에는 B2B 소프트웨어에서 호조가 예상된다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좀 내놨습니다. 여기에 투자 의견은 기존의 매수 의견을 재차 강조를 했고요. 기존의 목표 주가가 760달러 선이었습니다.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도 굉장히 높은 수준인데 여기에 805달러로 대폭 상향을 하면서 앞으로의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고 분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이어서 또 나이키의 주가도 함께 확인을 해보면 어떨까요?
네, 소비재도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가져간 종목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먼저 나이키 살펴보겠습니다.
네.
나이키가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1% 가까운 오름세 가져가면서 167달러 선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온라인에 상표를 등록해서 아바타에게 나이키 신발을 신길 수 있다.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외경제TV의 장유진입니다. 저희 내외경제TV의 다양한 콘텐츠 잘 보고 계신가요? 더 많은 영상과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화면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셔서 저희 내외경제TV를 구독해주세요. 저희 다시 보기 채널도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